현대인들은 아름다움에 대한 욕망을 해소하기 위해 건강기능식품과 화장품을 통해 피부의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에 피부 미백과 항염증, 피부노화 등의 효과적인 원료 개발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인제대학교 연구팀은 피부 미백과 노화 그리고 항염증의 효과적인 조성물을 개발했습니다. 진주 분말의 이온화를 유도해 탄산칼슘과 유기물질을 녹여내고 그 용액을 동결 건조해 진주 분말을 제조합니다. 위 방법으로 제조된 진주 분말은 물에 대한 용해도가 높아 물을 첨가해 녹이면 진주 분말 수용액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구팀은 개발된 진주 분말의 효능을 검증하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미백 화장품에 주로 사용되는 물질인 알부틴과 티로시나제 억제 효과를 비교해본 결과 티로시나제 억제 효능이 거의 유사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산화질소 생산을 감소시켜 피부 진정 효과가 우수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진주 분말 수용액이 콜라겐 유전자 발현을 촉진시켜 콜라겐 합성을 증가시키고 피부 노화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개발된 진주 분말은 화장품과 건강기능식품 제조의 원료로 활용할 수 있어 피부 미용 및 치료에 효과적인 결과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개발된 조성물의 상용화로 수명이 길어진 현대인들의 피부 건강을 지키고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